안녕하세요, 이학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그 많은 분들이 이 관계를 형성하는 것에 있어서 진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관계라는 거는 결국 누구 한 명이 양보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남녀 관계든 상하 관계든 뭐 조직에서든 부부 관계든 결국 누구 한 명이 양보하지 않으면 이 관계라는 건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종종 보면 어, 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넌 왜 이렇게 생각을 안 해? 라고 하면서 상대방을 엄청 좀 까내리거나 내 말이 맞는데 얘가 안 따라준다라는 생각을 좀 하실 거예요. 자, 그때부터 관계는 틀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서로 편해지거나 친해지거나 가까워질수록 관계는 더욱 조심해야 되는 거고 다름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. 나랑 똑같은 사람으로 살 수 없습니다. 왜냐? 같은 부모님 밑에서 자란 형제 자매조차도 다른 생각을 가져요. 왜? 다른 거예요. 똑같은 교육을 받았고 똑같은 사랑을 받아도 다른 겁니다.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관이 있을 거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 좀 더 내가 추구하는 방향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걸 똑같이 생각하는 순간 관계는 틀어집니다. 자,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. 혹시 사람 관계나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서 관계로 조금 힘들시다면 분명 내가 좀 더 양보하거나 상대방에게 양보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. 자, 상대방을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. 하지만 우리, 우리 자신만큼은 상대방이 나랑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서로 양보하고 좀 더 배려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관계는 정말 좋아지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관계를 꾸준히 만들어 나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